있어.
아, 비트 메이커 박비트 씨.
박비트.
박비트 씨.
네네. 갑자기 별명이
Fire Alarm DJ 영상 뒤에 멤버들의 리액션 만족하셨나요?
그거 내가 그때 찍을 땐 기억이 안 나는데 영상 보니까 누가 막 나를 뒤에 잡고 막 엄청 흔들던데. 아, 형이에요?
아니 나도 그 비하인드가 있는데 그거 찍을 때 소파 굉장히 좁은 소파 위에다가 이렇게 섰어요.
네. <laughs>
근데 마크 형은 옆에 잡을 게 있었고 해찬이도 잡을 게 있었어.
응.
난 잡을 게 없는 거야. 마크 형만 잡고 막 계속 앞뒤로 막 흔들는데 그게 영상에서는 되게 신나게 사실은 진짜 살려고.
맞아.
근데 생각보다
그때 나 진짜 졸렸는데 근데 이렇게 해야 되니까 나 진짜 무표정으로 이렇게 엄청 흔들려 기억나?
신나게 나와가지고
졸렸어?
나 진짜 졸렸어. 나 진짜 죽을 뻔했는데 근데 신나게 놀아야 되니까 나 누가 나보고 무표정으로 이렇게 하니까 너무 또라이 같다고 누구였지?
솔직해서 좋다.
<laughs>
누가 그랬어?
아무튼 진짜 겁나 웃겼어.
계란 후라이 같다고 했구나.
계란 후라이.
노른자.
어.
아.